네, 반갑습니다. 동아엘텍이라는 종목, 네, 기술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습니다. 거래가 터지면 어, 이렇게 좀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좀 두고 나서 밑꼬리가 보여지는 이런 박스권 구간에서 집중을 해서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음, 이 구간을 선을 좀 그어두면 되겠네요. 지금도 눌림 구간에서 분명히 좀 개미를 좀 털어내는 구간 또는 상따를 하기 위해서 매수를 잡았던 사람들의 어, 좀 이십일선 이탈 났기 때문에 조금 정리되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 마감 때까지 좀 집중을 해서 네, 봐야겠죠. 오늘 상한가를 가지 않더라도 동아엘텍은 내일 상승폭을 좀 더 그릴 수도 있겠고요. 만약에 종가 위치에 따라서 사람들이 투자 심리도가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음봉 나오고 세 시 십 분 기준으로 좀 음봉이 더 빠진다 이런다면은 어, 조금 많은 폭으로 좀 떨어질 테고, 그 다음에 내일 만약에 다시 좀 고개를 드는 모습이 보인다면 옵티시스처럼 네, 그런 좋은 포지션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좀 고개를 들다가 많이 빠진다 그러면 밑에서 다시 첫 봉을 기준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해서 기사가 좋은 게 있어야겠죠. 네. 그리고 이 만약에 장대 음봉이 나온 다음에 볼린저 밴드 수치에서 밑으로 받아, 받아낸 다음에 반등폭을 노리는 투자자도 있을 것이고요. 최, 최대한 칼날은 잡지 마시고 차라리 내일 접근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밑꼬리로 깔끔하게 수익이 나는 구간도 있겠지만 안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동아엘텍을 이때 참여하여서 만 이천칠백 원과 팔백 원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좀 잡아봤는데 돌파를 하지 못하여서 그냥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평단가는 또 지금 이 가격대와 비슷하고 비중은 매우 적습니다. 오늘 수익난 금액의 절반을 가지고 투자하여서 좀 부담이 없는 투자금이다 해서 그냥 무시하고 있습니다. 더 떨어진다면 내일 또 참여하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손절을 하여서 다음날 다른 종목으로 어, 수익을 내는 게 좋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호가 잔량이 보시면 매수가 더 많잖아요. 매수가 많은 쪽으로 항상 흐르고, 흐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터무니없는 가격대에서 더 안 떨어질 거야 하고 아무 자리에서 자, 받는 행위보다는 아예 확실하게 빠지는 구간, 그래 거기까지 한번 봐보자 라는 생각도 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봐야겠죠. 네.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다. 뭐 상한가 간 종목들은 안 빠졌는데 어, 매수 잔량이 그렇게 또 많지도 않다. 이것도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음, 일단 제일 좋은 어, 일단 이 종목은 동아엘텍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뭐 동아엘텍만 뭐 보면서 조심해야 되는 구간들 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냥 거래 터진 기준으로 고개 드는 패턴을 집중해서 보신 다음에 고점을 돌파 못한다 하면은 익절도 하는 생각도 하셔야 되겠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 포지션이 좀 이탈 나면서 만 이천사백 원, 네, 이때가 좀 이탈 나면서 또 장도 끝나가고 그냥 물량들이 좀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냥 하락하고 있다 정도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동아엘텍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